장마철 습기 못 살아! 안녕하세요. 샤론이 인사드립니다. 아, 에이구. 아, 나 진짜. 자, 주범, 습기의 주범, 눅눅해지면 나타나는 현상. 평소에도 그렇긴 하지만 자, 여름철에 특히 습기 관리를 잘못하면 겨울에도 잘 없어지질 않아요. 그래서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관리를 합니다만 저것도 깔아주느라고 김을 또 얼마나 많이 먹었는지. 그런데 여름에는 절대 저걸로 안 됩니다. 다이땡 가서 일단은 천냥짜리, 그렇지만, 어, 두 개가 들어있으므로 칠십이 색을 가지신 분들은 이렇게 두 장만 준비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백이십 색을 쓸 경우는 세 장이 필요하겠죠. 삼 단이니까. 그러면 한 장을 더 사도 그래봤자 이천 냥인데 커피 반잔 값도 안 되는 가격에 우리가 마음 좀 편해보자 뭐 이런 말씀인데요. 자, 이렇게 해서 세 장 준비했고요. 얘들을 또 까는 방법이 있어요. 자, 이 김에서 나온 야들은 또 겨울에 만나요. 일단 <laughs> 자, 위에다 깔아주는데 연필을 깎은 곳, 연필 심이 나온 곳도 이렇게 이불처럼 덮어줘야 됩니다. 저기서 가장 많이 흡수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깔아주고 또 여기도 맨 위로 올려서 이불을 좀 덮어주고 폭신하게 이렇게. 그 다음에 먹지 마세요 실리카겔, 요거를 이제 연필심 나온 돌출된 부분에 이렇게 같이 넣어줄게요. 그러면 양쪽에 전체 균형이 좀 맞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도 줄을 나란히 나란히 맞추고 이불 덮고 맨 위까지 채운 다음에 자, 이렇게 해서 뚜껑 덮고 딱 맞게 해서 보관하는 방법. 요건 또 뭐냐? 요것도 다이땡에서 샀지만 예, 습기 제거제인데요. 요거는 어, 소품이나 종이를 놔둔 곳, 우리 그 제도 패드나 이런 그 드로잉용 종이도 습기를 먹으면 시간이 지나면 누래지거든요. 구퉁이가 누래집니다. 그럼 좀 없어 보이잖아요. 굉장히 없어 보입니다. 거기에 이렇게 깔아주면 좋고요. 자, 이 아이디어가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만 사라져요. 휘리릭!